와, 넓어서 너무 좋아. 여기가 오픈 구조라서 약간 심플하고 모던하고 딱 있을 것만 있는 곳인 것 같아, 여기는. 오, 대박. 실내 골프 연습장이 여기 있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캘리판입니다. 오늘 미국 집 구경은 한인타운 prime location 가장 중심가에 위치한 SUMMIT 콘도를 찾아왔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 건물이 바로 이 SUMMIT 콘도인데요. 와, 엄청 높죠? 이곳이 걸어서 5분 거리에 뭐 한국 마켓도 있고 미국 마켓도 있고 쇼핑몰도 있고 음식점도 있고 다 있어서 굉장히 살기가 편하신 곳이에요. 그래서 전문직에 종사하신 분들도 많이 사시고 또 minimal life 좀 downsizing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시는 곳이 바로 SUMMIT 콘도입니다. 일단 amenity가 잘 돼 있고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잠시 후에 소개해 드릴 텐데 안에 들어가서서 사용하실 수 있는 부대 시설에 골프 연습장도 있답니다. <laughs> 자, 지금부터 들어가서 SUMMIT 콘도 함께 구경하시겠습니다. 방 2개, 화장실 2개, 1430 square feet이고요. 69만 9천 불에 구입할 수 있는 콘도입니다. 자, 들어가실까요? 자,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이 콘도는 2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짠! 와, 오, 대박! 천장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 콘도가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나 보다. High ceiling은 좀 집에 있으면서 답답한 감이 없이 개방감? 시원함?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식탁을 따로 두지 않아도 이곳에서 식사를 하시면 또 간단하게 식사하실 수 있고요. 위에 라이트도 너무 예쁘게, 역시 천장이 높아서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니까 헉, 그건 진짜 예쁘다. 와, 이렇게 한번 앉아볼까요? 이렇게 앉아서 커피도 마시고 아침 식사도 하고 그럼 너무 좋겠죠. 헉, 진짜 마음에 든다. Granite countertop으로 되어 있어서 재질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콘도 자체가 좀 고급스럽게 지어져서 그래서 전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시는 곳이 바로 이 SUMMIT 콘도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천장 위에 공간이 저렇게 있죠. 이게 high ceiling인 거예요. 저 개인적으로 high ceiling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appliance도 스테인리스 스틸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와, 캐비넷도 요즘 딱 유행하는 스타일이에요. 캐비넷 손잡이가. 캐비넷도 더 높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자, 역시 granite countertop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 storage가 굉장히 많아요. 열어도 되나? <laughs> 아, 역시 슬라이딩. 천천히 닫히는 이 슬라이딩. 이것도 고급 마감재에서만 나오는 그런 재질이거든요. 자, 인테리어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공간이 많다는 거예요. 저는 주방 쓰면서 뭐 이렇게 넣을 것들이 많은데 사실 콘도에 있으면은 그 주방 공간에 storage가 부족한데요. 이 중간에 보세요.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엄청 많다는 거죠. 와, 이거 되게 크다. 냄비들 다 들어가겠는데? <laughs> 와, 대박. 와, 이렇게 탁 트인 그런 느낌이 드는 콘도는 한인타운에서 그렇게 보기 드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천장 위쪽에 보시면 그 ceiling light가 다 돼 있어요. Recessed light 다 돼 있어서 따로 조명을 안 하셔도 되는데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 한 12시 정도 됐거든요. 이 집의 장점은 채광이 굉장히 좋다는 거. 밝아요. 밝고 천장이 높아서 시원하고 그리고 이 창밖이 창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답답한 감이 없는 거죠. 와, <laughs> 괜찮은데? <laughs> 이 밖에 경치도 뭐 특별한 딱 view가 있다는 뭐 mountain view 이런 건 아니지만 도시에 사는 그런 모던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여기를 젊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minimal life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큰 집에 사시는 것도 좋아하시지만 큰 집보다는 이렇게 작은 콘도에서 간편하게 사시는 것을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여기는 이 거실이 압권이다. 그쵸? 근데 굉장히 조용한 것 같아요. 여기가 층간소음이 없다면서요.
네, 층간소음이 없어요.
그럼 그 층간소음이 없다는 말은 어떤 뜻인 거죠?
건물이 잘 지어진 거죠. 그러니까
층간소음이 없다라는 거는 건물이 굉장히 잘 지어졌다는 거고요. 이 SUMMIT 콘도가 그래서 유명하다고 합니다. 제가 뛰어도 된다고 하는데 <laughs> 좀 시끄러워. 자, 그러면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방이 바로 오픈되지 않은 점은 또 좋은 것 같아요. 와, 오, 너무 좋아. 역시 방도 high ceiling에서 탁 트인 느낌이 들어요. 와, 이 커튼 길이 보이세요, 여러분? 이게 창의 높이가 그냥 일반 창이 아니거든요. 위에까지 쭉 있는 큰 창이라서 오, 완전 좋아. 자, 그리고 화장실로 한번 가보실게요. 자, 화장실은 이쪽입니다. 짠! 화장실이 콘도 화장실인데 굉장히 넓다. 여기 샤워하는 곳 있고요. 화장실, 이렇게 넓은 공간의 화장실. 근데 요즘에 이 혼자 사시는 분들도 화장실 넓은 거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closet을 보여드릴게요. Closet이 walk-in closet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그리고 shelf까지 다 돼 있어서 뭐 따로 뭐 하실 필요가 없이 그냥 moving condition. 옷 많으신 분들 좋겠는데요. 여기는 2 bedroom, 2 bathroom. 그러니까 방이 2개, 화장실이 2개예요. 자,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저 현관 입구에 들어오면서 사실 이 방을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 방이 요즘 시대에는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참 아까 안방은 카펫으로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마루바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피스 공간으로 쓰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요즘에 재택근무 많이 하시니까 여기서 오피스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만한 괜찮은 것 같아. 자, 그리고 들어오실 때 여기 또 문이 하나 있죠. 요건 뭔가 한번 열어볼게요. 아, 두 번째 화장실. 굉장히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뭐 따로 손 대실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 화장실 옆에 벽면에 이 마블로 되어 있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고급이거든요. 자, 이렇게 화장실이고요. 다음은 이 문은 또 뭔지 한번 볼까요?
아, 입구에 closet. 근데 사실 진짜 필요해요. 뭐 신발이라든지 뭐 청소기, 그렇죠. 골프용품, 예, 그런 거 넣으실 만한 공간이 필요한데 이것도 역시 굉장히 높네요. 네, 현관 바로 옆에요. 현관에서 바로 옆으로 가면 wash and dryer. 근데 이것도 wash and dryer 놓고 위에다가 storage 공간을 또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굉장히 천장이 높아서 이렇게 뭘 좀 짐을 많이 있으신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 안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쓰실 수 있는 amenity라고 해서 부대 시설입니다. 이렇게 앉아서 이야기도 하시고 미팅도 하시고 하실 수 있는 휴게소 같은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있고요. 운동하실 수 있는 gym이 있네요. 오, 대박! 골프 연습하실 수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이 여기 있네요. 헉, 이거 한 달 그냥 끊어도 되게 비싸던데. 오늘은 한인타운 prime location 중심부에 위치한 SUMMIT 콘도 함께 하셨습니다. 방이 2개, 화장실이 2개이고요. 1430 square feet, high ceiling의 고급스러운 콘도인데요. 가격은 69만 9천 불에 나와 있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문의하실 건 나와 있으니까요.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여러분 어디 가지 마세요.